안녕하세요. 한빛TV 한빛입니다. 오늘은 실리콘 수세미 홀더 한번 열어볼게요. 1,000원이고요. 다이소에서 샀고 품번은 51720 실리콘 수세미 홀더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기가 홀이 있네요. 홀이 있어서 이렇게 껴서 걸어주는 방식입니다. 앞에 귀엽게 곰돌이 모양이 있어요. 노란색이고 아주 예쁘네요. 물 빠짐 기능이 또 있고요. 가볍게 수세미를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날카로운 물건으로는 찢어지게 하지 말아 주셔야 되고, 가격은 1,000원, 실리콘 수세미 홀더였습니다. 한빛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